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길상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여러분 보셨나요? 이 쌍핑맨 씨가 이상하지 않아요? 막 파란색에서 주황색으로 바뀐 거예요. 자, 사실은 이게 바로 이 세대의 쌍핑맨입니다. 쌍핑맨 씨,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쌍핑맨이에요. 아, 그래? 야, 이 세대로 말해야지. 예, 저는 이 세대 쌍핑맨이고요. 내 나이는, 내 나이는 아홉 살, 탱진지. 야, 그거 코난이잖아. 아, 죄송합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이 세대 쌍핑맨 소개할 시간이 아니고, 자, 이겁니다. 이겁니다. 짜잔! 휘겔리 코드 쇼콜라. 휘겔리 콜드 쇼콜라. 이게 뭐냐면 초콜릿인데 맛있는 우유에, 맛있는 우유 회사에 새로 나온 초콜릿이에요. 자, 오늘은 이 초콜릿으로 뭘 할 게 아니고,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시 않으셨습니까? 초콜릿은, 초콜릿은 우유를 만들었으니까 우유에, 우유에, 대, 아, 아, 우유에 넣은, 초코우유는 초콜릿과 우유를 합쳤으니까 초콜릿과 우유를, 우유, 초콜릿에, 우유에 초콜릿을 넣으면 초, 그래서 데여가지고 초코우유가 완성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는 좀 궁금해갖고 오늘은 예, 이 휘겔리 코드 쇼콜라로 짜잔! 우유, 이 우유컵, 여기 우유가 있는데 안에 어, 아, 보이자, 허, 허, 허. 아! 아, 죄송합니다. 우리는 이 우유로, 이 우유로 되어서 초코우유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일단 제가, 제가 이제 끝낼 거고요. 일 편, 이걸 일 편입니다. 다음엔 이 편으로 등장할게요. 안녕!